예, 안녕하십니까.
최영 안녕하십니까.
예.
어떻게, 몸은 건강하세요?
아유, 뭐 약 한 움큼씩 먹고 살지.
<laughs> 예, 별거 없으시고.
예.
예, 아이고, 김성욱이 구속된 거 알고 계시죠?
아유, 그럼요. 아유, 그날 거기 가가지고 시위했는데, 뭐.
어, 그날
차바닥에 들어놓고.
어떻게 된 거예요?
아유, 어떻게 되나마나 아주 올가 놀라고 작정을 한 거예요, 이게.
일부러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가려고 한 것 같아요, 내가 볼 때는.
아니, 아니.
예? 아니, 일부러 들어가려고 작정하지 않고서야 그 판사 앞에서 막 책상 치고 뭐 난리 치고 그렇게 막 시비 걸고 피의자가 있을 수 없는 그 어느 재판관, 예?
아이, 그거야, 그렇지, 그거야. 문제 서류는 다 저거 증거 서류 손가락, 착석가랑 다 만들어 놓고 유튜브를 해도 이제 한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또 그러잖아요.
예, 예,
뭐 저거 다 완성 다 해놓고 이제 진짜 저 선거만 맞아 저거만 남았는데 소송만 남았는데 그래도
예, 예, 예,
이제 회장님은 아유 나도 실망한 게요.
예,
6만 명에서
예,
회비 1년에 회비 내는 거 10,000원씩 한 달에 10,000원씩 내는 거
음.
몇 프로 되겠어요?
한 100명 내요?
예?
한 100명 내?
아이, 그 100명 내가지고 안 되지.
1000명 내?
1,000명도 못 내. 1,000명도 못 내. 안 내.
한 500명 내?
600명 내, 600명.
600명에도 600만 원 아니야.
그렇죠.
그럼 뭐 사무실 운영하지 뭐. 6만 명 중에 600명이면 1%네, 1%.
다음,
응?
그래, 말이 되는 거요?
10%면은 6천 명인데.
그럼, 말이 되는 거요?
뭐,
그렇게 협조가 안 되는 거야. 아무리 지금 떠들어도, 뭐, 10,000원씩 제가 엊그저께 10,000원씩 걷어가지고 하자고 그랬죠.
음, 그저, 그럼, 예,
저거 해도, 소송을 해도.
예, 예, 예.
10,000원씩 걷어도 이게 몇만 명, 몇 명이면 내겠어? 절대 안 가.
만 원씩 10,000명이면 1억이지.
<laughs> 그런데 글쎄, 말만 쉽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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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실제 건드려보면, 아이, 그때 차로 한다고 할 때 안 봤어.
음, 음.
느꼈잖아.
네, 뭐, 5명도 안 나오더라고.
<laughs> 참내 정말.
참 엉망이야.
그렇다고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좀 타먹는 사람들이 우리 지금 우리 회원 중에도 타먹 좀 47만 원이고 67만 원이고 타먹는 사람들은 불구경하는 거야.
그래, 예.
돈은 냈어도.
예, 예. 그 165만 원씩 낸 사람도 있잖아.
아, 그럼 나도 165만 원 냈어. 나도.
그리고 뭐 100만 원 낸 사람, 110만 원, 뭐 2,000명이 넘었다는데 그것만 해도 벌써 한 15억 되던데.
아니 15억이라니, 15억이라니.
그 돈이 다 어디 갔어?
165만 원에 55만 원하고 110만 원 해가지고 반 따져가지고 오히려 50만 원 낸 사람이 55만 원 낸 사람이 더 많아.
55만 원 낸 사람이 1,000 한 2, 300명 되고, 100만 원 낸 사람이 한 700명 된다니까, 계산해 보니까 한 10, 한 5억 되더라고.
에? 네. 그거는 글쎄.
15억이 어디로 들어간 거예요, 그거?
아, 그건 변호사한테.
그렇게 목돈 들어왔는데 뭐 돈 600만 원 들어오면 많이 들어오는 거지.
아니, 그리고,
15억 목돈 받아놓고 매월 600만 원씩 들어오면 많이 들어오는 거 아니야?
아유, 근데 오병주 변호사한테 그건 저거 했으니까, 전투수당하고 고엽제하고 다 갔으니까
예. 저기, 오병주 변호사한테 그 15억을 다 줬다고?
다 주진 않았겠지, 그거야.
<laughs> 그 얼마 줬다는 거, 뭐, 약정서 같은 거 알아요?
다 주진 않았겠지.
봤어요? 설명해요? 설명 들었어요?
못 들었지. 못 들었지.
그러면 어디 돌아가지도 모르잖아, 지금. 뭐 얼마, 어떻게 줬는지 안 줬는지도 모르잖아.
아, 그래서 그것도 지금 임원들이, 임원 공개를 저걸 하자.
예, 예. 예, 예.
공개를 해야 된다 하고 얘기를 하고,
예, 예. 근데 공개했어요? 공개 안 했잖아.
공개를 안 하고 임원들이 나와가지고 저거 했을 때 김동현 회장이 얘기는 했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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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공개는 안 했잖아, 한 번도.
공개는 안 했지.
그러니까 그 공개를 깨끗하게 공개를 해야지. 공개 못 하는 건 이상하잖아, 그거.
아, 그거는 그렇게 생각하면 뭐, 그건 뭐 그런 거.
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라, 공금인데, 그게 개인적으로 뭐 후원하러, 당신 쓰라고 준 것도 아니고, 재판 비용으로 그 거둔 건데, 그걸 비용을 그건 딱, 그건 적립돼야지.
아, 그건 당연한 거지. 그리고,
그걸 쓰면 안 되는 돈 아니야. 재판 비용 외에는 쓰면 안 되는 돈 아니야.
그렇지, 그거야. 당연히 그렇게 원리 원칙대로 저거는 뭐, 그건 당연한 거지.
아니, 당연히 원리 원칙대로 해야지.
그렇지만 대한민국에서 반칙 없이 하는 데 있어? 아, 생각을 해보자고, 한번.
원리 원칙대로. 아, 그거 말고도 지금 MSM인가 뭐 해가지고 한 달에 2천만 원 들어오고, 또 회비 600만 원 들어오고, 그런 거 있는데 왜 그런 거 말고 그 15억 그 원금을 왜 손대냐고.
아, 그거는 뭐 이제 자세한 사항은 모르니까 내가 답변을 저거 하면 안 되고.
그 저기 165만 원을 어느 통장에다 넣었어요? 그 김성훈 개인 통장에다 넣었어요?
아니지. 협회 통장은 놓지.
협회 통장이 어디 있어요?
있지.
협회가 없잖아, 그 협회가.
아니, 안보 저거로다가 나와 있지.
건강한 한국 안보, 뭐, 안보한데 거기 계좌번호가 김성훈이 계좌던데?
김성욱이, 그렇게, 김성욱, 근데 글로서 집어넣은 거지.
그러니까 그게 법인체가 아니고,
아, 그런 법이 아니지.
대표가 김성훈으로 돼 있고, 돼 있는데 개인, 그 건강한 한국 안보는 그거는 저기 무슨 지어낸 거야, 그냥.
아, 그렇지.
그게 이제 무슨 사단 법인체도 아니고, 사업자도 아니고, 그냥 그 개인, 김성훈 개인 통장으로 들어간 거 아닙니까?
사설업이나 마찬가지지. 네.
넣을 때 김성훈 개인 통장으로 넣었잖아, 그죠?
그렇지. 굴러다니는 거지.
근데 개인 통장으로 넣고 영수증 받았어요?
영수증 무슨 영수증을 받아?
계약서 받았어요?
응?
계약서.
저건 받아, 다 저건 계약은 다 했지.
뭐, 계약서 받았어?
응.
그 계약서 한번 내한테 하나 보내줘봐요. 그 사진으로.
아유, 그건
사진 찍어가지고 계약서 어떻게 쓴 거냐 보려고. 그거 뭐 보내주면 안 돼요?
안 돼.
왜, 뭐 비밀이야?
아, 비밀은 비밀이야. 무슨 비밀이야.
안 될 게 뭐가 있어?
이게 서류는 다 저거 해가지고,
서류는 제출했는데,
저거까지 다 해가지고, 역까지 다 해가지고 다 보냈어.
서류 제출한 건 내가 알아. 이런 거 저런 거 서류 하라는 거 다 아는데, 제출만 하고 무슨 계약서는 받은 건 없잖아, 솔직히.
다 보내가지고. 응. 계약서는 받은 거 없어. 그 얘기.
그러니까 받은 거 없는데 뭐, 계약서 무슨 계약서가 있어. 그냥 돈 넣은 거 입금만 했다는 영수증은 있어?
영수증 없어.
영수증도 없잖아. 그 뭐, 영수증도 없지, 계약서도 없지, 뭐 약정을 그냥 후원한 거야, 그러면?
응, 영수증 없어.
165만 원 김성훈이 쓰라고 준 거야?
그렇진 않지. 그렇진 않지. 근데 나는 월드컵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할 때 제일 마지막에 손으로 가지고 얘기한 놈이야.
재판 비용으로 준 거 아니야. 예, 예, 예,
오병주 변호사한테 600명, 700명 와가지고 있을 때 마지막에 손 들어가지고 자식한테 이거 승계되냐 했더니 승계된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했지.
예, 예, 예,
그렇지 않아서 안 했어. 내가 뭐 내 생전에 돈 타먹어가지고 돈 저거 하려고 내가 그런 적이 아니기 때문에.
예. 근데 재판 뭐 이길 것 같아요?
에이, 그건 대한민국 재판을 놓고서는 지금 이기고 지느냐의 저걸 갖다가 나한테 얘기하면 내가 그걸 어떻게 단언하나. 에이, 물어보는 사람이 저건 사람.
아니, 재판 다 끝났잖아.
안 끝났지. 지금 저 중앙법원에서 지금 재판 날짜를 고엽제하고 미망인하고 전투수당을 날짜를 안 잡고 무기한으로 연기시키고 있는 판인데
지금 무슨 재판 하고 있어? 언제부터 여기 시킨 거야?
벌써 한 달도 넘었어. 한 달이 뭐야, 한 달이.
근데 지난번에 뭐 기각했다고 그랬잖아.
기각은 무슨 왜 기각을 해?
지난번에 방송 들으니까 기각당했다 그러더니.
아이, 그건 성남에서 기각했고,
성남?
성남지법에서
성남지법에서 뭘 기각한 거야?
이망인하고 전투수당하고 저거 다 저거 한 거 다시 저거 해가지고 그랬더니 중앙법원으로 그래가지고 한 거 아니야.
그러면 뭐 기각 당한 거지. 끝난 거지. 더 재판할 게 없네.
중앙재판관 남아있잖아, 중앙재판관.
중앙?
응.
아, 아니 아직까지도 저기 뭐 좀
중앙재판관은 아직 날짜를 법원에서 잡질 않고 밀고 앉았는데 뭐.
그 3년이 다 됐는데 아직까지도 재판 안 하고 안 끝난 거예요, 이게?
안 끝났지.
언제까지 가는 거예요, 재판?
안 끝났지.
재판이 언제 가는 거예요, 그거? 언제 끝날 것 같아요?
끝났지.
한 10년 걸릴 것 같아?
<laughs>
다 죽고 난 뒤에?
아유, 10년 걸리지. 56년 참았는데 10년을 못 가지고 달려. 반은 다 죽어, 다 죽은 다음에 되는 거요. 워낙이. 에이, 참네.
10년만 기다리면 된대?
에이.
10년 기다려도 안 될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
그러면, 아, 차라리 허경영이 찍어.
우리 최영은 진짜 아주 너무, 좀, 뭐야, 그, 뭐라 하나, 그, 예,
진짜 빵 나와. 응.
대범하시고 아주 참, 너무 멋져요. 예.
버티기는 뭐 멋져.
어.
아니, 나 우리 저 소송한 사람 2,000명만 돈 다 준다 그러면은, 나 청와대 앞에서 분신할 수 있어.
2,000명만 준다면은, 나머지는 그럼 섭섭하잖아.
응.
뭐,
아, 그러니까 남들이 너무 겐세를 해가지고, 일본말로
예, 네.
더러워서 못 죽어, 더러워서. 그것들을 위해서 내가 희생할 아무런 적이 없어.
<laughs> 더러워서 못 죽어.
어휴.
<laughs>
아, 내 승질이 알잖아. 사람들이 가가지고 5만 원도 주고 내가 한다고 그랬잖아.
예. 예. 예.
어. 박형도 나한테, 내 댓글 내리지 마.
아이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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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요.
나한테 내려. <laughs> 뭐, 다 이렇게 저거 뭐 생각과 저게 다 틀린 인간이기 때문에, 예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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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럼요. 예, 이해합니다.
다 그렇게 이해하고, 예?
예.
나도 한 번 좀 배웠어.
잘 좀, 예, 예. 예, 그러신 것 같아.
<laughs> 노노맹 작가 읽어서 그래도.
아, 그러신 것 같아. 뭐, 수준이 보통 수준이 아니시여.
<laughs>
<laughs> 언제 한번 봅시다. 우리 최영 뭐, 좀, 목소리만 들어도 너무, 뭐, 마음이 굉장히 넓어 보이시는데.
예. 아이, 또 의외로 또, 우리 예, 박형이 또 이렇게 전화까지 또 해주시니까.
아니요, 생각이 나가지고, 예.
이제는 또 악의적인 댓글도 못 달겠네.
아니, 악의적인 다른 관계 없어. <laughs>
<laughs>
예, 그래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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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날 있겠죠, 뭐.
건강하시고, 언제 한번 만나요. 예, 예, 예.
예, 예.
감사합니다. 건강하십시오. 예, 예.